반갑습니다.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주님의 백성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5년 9월 10일 수요일 오늘 주신 말씀은 스바냐 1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아몬의 아들 유다 왕 요시야 때에 주님께서 스바냐에게 하신 말씀이다. 그의 아버지는 구시이고 할아버지는 그달리야이고 그 윗대는 아마랴이고 그 윗대는 히스기야이다. 땅 위에 있는 모든 것을 내가 말끔히 쓸어 없애겠다. 나 주의 말이다. 사람도 짐승도 쓸어 없애고 공중의 새도 바다의 고기도 쓸어 없애겠다. 남을 넘어뜨리는 자들과 악한 자들을 거꾸러뜨리며 땅에서 사람의 씨를 말리겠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손을 들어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을 치겠다. 이곳에 남아있는 바알 신상을 없애고 이방 제사장을 부르는 그마림이란 이름도 뿌리 뽑겠다. 지붕에서 하늘의 무표를 섬기는 자들, 주에게 맹세하고 주를 섬기면서도 밀곰을 두고 맹세하는 자들, 주를 등지고 돌아선 자들, 주를 찾지도 않고 아무것도 여쭙지 않는 자들을 내가 없애버리겠다. 주님께서 심판하시는 날이 다가왔으니 주 하나님 앞에서 입을 다물어라. 주님께서는 제물을 잡아 놓으시고서 제물 먹을 사람들을 부르셔서 성결하게 하셨다. 나 주가 제물을 잡는 날이 온다. 내가 대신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하겠다. 그날이 오면 문지방을 건너뛰는 자들을 벌하겠다. 폭력과 속임수를 써서 주인의 집을 가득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겠다. 그날이 오면 물고기 문에서는 곡성이, 둘째 구역에서는 울부짖는 소리가, 산 위의 마을에서는 무너지는 소리가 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막데스에 사는 너희는 슬피 울어라. 장사하는 백성을 다 망하고 돈을 거래하는 자들은 끊어졌다. 그때가 이르면 내가 등불을 켜 들고 예루살렘을 뒤지겠다. 마음속으로 주는 복도 내리지 않고 화도 내리지 않는다고 말하는 술찌꺼기 같은 인간들을 찾아서 벌하겠다. 그들은 재산을 빼앗기고 집도 헐릴 것이다. 그들은 집을 지으나 거기에서 살지 못할 것이며 포도원을 가꾸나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다. 아멘.
스바냐 선지자는 유다왕 요시야 시대에 활동했던 인물입니다. 멸망을 향해 치닫고 있는 유다 백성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고 회개를 촉구했지요. 스바냐의 뜻은 여호와께서 숨겨주셨다, 여호와께서 숨겨주셨다입니다. 이것은 심판의 날에 하나님께서 남은 자들을 숨겨주시고 보호하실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 의미가요, 스바냐 예언자의 이름, 그 이름의 의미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당시 유다는 물론 이제 종교개혁의 노력이 잠시 있기는 했어요. 하지만 백성들의 마음은요, 여전히 우상숭배와 죄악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스바냐는 이와 같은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외쳤던 하나님의 예언자였습니다. 첫째, 전 지구적 심판의 경고, 2절과 3절. 스바냐는 하나님의 심판이 특정 민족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온 세상에 임할 것임을 선포합니다. 2절을 보면 땅 위에서 모든 것을 내가 말끔히 쓸어 없애겠다. 이 표현은요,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철저하고 포괄적인지를 보여주지요. 이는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의 문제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을 무시하고 죄악을 일삼는 모든 인류에게 해당되는 경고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다들 아시잖아요. 기회 있을 때 우리 주님 믿고 그 믿음을 삶으로 보여야만 한다라는 것을 말입니다. 노아의 방주의 문은요, 뭐라고요? 결국 닫혀요. 그 문이 닫히기 전에 방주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아울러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은 우리를 변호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고 한없이 사랑 가득한 분이시지만 재림의 날에는, 심판의 날에는 그렇지 않으시더라는 거예요. 무서운 심판의 주님으로 오세요. 죄인들에게 가차 없는 심판을 내리십니다. 여러분 이것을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과 자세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 유다를 향한 특별한 경고, 4절에서 6절까지. 그러면서 이제 심판의 경고는 특히 유다를 향해 있어요. 하나님은 유다 백성이 행한 죄악들을 구체적으로 지적하십니다. 4절에서 유다 백성이 바알을 숭배했다라고 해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래 끊임없이 유혹을 받았던 풍요의 신 바알 숭배는요, 하나님의 주권을 정면으로 거부하는 행위, 바로 그것입니다. 5절을 보면요, 하늘의 뭇별, 하늘의 많은 별들을 숭배했대요. 천체를 신격화하여 섬기는 행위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스르는 거죠. 별들 또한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인데 창조주 하나님이 아니라 피조물을 숭배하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것이요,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입니다.
역시 이제 5절에 밀곰이라는 우상이 나와요. 밀곰은 주로 이제 암몬 자손들이 섬기던 우상 신으로서 몰렉이라고 하는 우상과 동일시되거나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고 합니다. 아무튼 유다 백성들이 그랬어요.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우상도 섬겼어요. 혼합주의 신앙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요, 가장 위험한 형태의 죄악이지요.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완전한 헌신과 변질된 믿음을 드러냅니다. 가만 보니 한국 사회, 무속과 이제 주술에 빠진 한국 사회와 그런 자들을 옹호했던 주류 개신교회에서 그와 같은 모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서요, 지금 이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이제 경고하고 계시는 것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처럼 이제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이 순수한 믿음을 버리고 우상숭배에 빠진 것을 강하게 책망하십니다. 그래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셋째, 무서운 심판의 날. 7절부터 13절까지. 스바냐는 심판의 날에 대해 그날이 얼마나 무섭고 엄중한지를 묘사합니다. 마치 희생 제물을 준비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죄악에 대한 심판을 준비하고 계심을 의미하죠. 그리고 그 심판은 예루살렘의 지도층부터 상인, 그리고 이제 심지어는 아무런 죄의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까지 모든 사람에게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재산이 약탈당하고 집이 헐릴 것이라 경고하세요. 이것은 그것이 단지 일시적인 고난이 아니라 삶의 모든 기반이 흔드는 철저한 심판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것들이 무너지는 무섭고 두려운 심판이고 심판의 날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스바냐는요, 이렇게 무서운 심판을 말하고 있지만 여러분, 우리 모두 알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본심은 뭐라고요? 징계와 심판이 아니라 회개와 회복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은 심판의 경고는 곧 회개와 구원의 초청이라고 하는 것들을 알아야만 할 것입니다. 그 초청에 바르게 반응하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태도, 우리의 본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제 스바냐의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볼 때 심판의 날 이후에는요, 남은 자들을 위한 구원의 약속이 이어지는 것을 여러분 계속 확인할 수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점 꼭 기억하면 좋겠어요. 하나님은요, 거룩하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죄와 양립하지 않으세요. 거룩은 점도 흠도 죄도 없는 완벽하게 순결한 상태. 그러므로 우리는 죄악된 삶의 모습을 철저하게 회개해야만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아울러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는 우리가 이제 돌이켜 하나님께서 돌아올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었을 때에 그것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바르게 반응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 반응이라는 것 회개이고요. 즉각적으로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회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심판의 날 언제 임할지 몰라요. 주님의 재림 도적같이 임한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므로 매일 매 순간 우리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삶, 거룩한 삶을 살아야만 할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 인제 삶 속에 우상은 무엇입니까? 재물, 명예, 쾌락 혹은 다른 그 무엇이 하나님보다 우선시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부디요 스바냐의 경고에 귀 기울여 우리 인제 삶을 돌아보고요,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돌아갈 줄 아는 하나님 나라 백성, 저와 여러분들이 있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께서 거룩하시니 저희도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죄악들 멀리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서 설 줄 아는 저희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결한 삶의 예배를 올려드리는 저희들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저희 삶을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음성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겠습니다. 그 지혜와 믿음 허락해 주셔서 우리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잠시 기도합니다.